이런 직업들은 사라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래서 이것만 알아도 여러분의 일자리를 지킬 수가 있습니다. 결국 대체할 수 없는 직업군들은 어떤 게 있느냐? 사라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AI 학개론 두 번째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강의를 굉장히 많이 어, 좋아해 주셨더라고요. 아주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강의 빠르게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주제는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 있어 할 만한, 그리고 저도 제일 다루고 싶었던 주제인 AI 시대 우리의 직업 과연 안전할까? 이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로봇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 건데, 뭔 소리야? AI 시대에 이제 살아남는 직업 얘기를 해본다면서 왜 로봇이 할 수도 있는데, 이 로봇이 우리 직업을 대체하는 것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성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에이아이는 뇌 역할을 한다 그랬죠. 근데 얘는 뇌일 뿐이야. 얘 혼자 있으면 어쨌든 누군가 와서 써줘야만 얘가 작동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인 건데, 거기에 이제 로봇이 뭘 달아줬다? 손과 팔을 달아주기 시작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에이아이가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지능적인 것들을 얘가 직접 우리 인간처럼 행동하고 수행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지. 저는 이 로봇 깜짝 놀랐던 거는 씨이에스 갔을 때 생각보다 이 로봇의 발전 속도가 너무 빠른 거예요. 그리고 영상 하나를 또 봤는데 이게 기가 막혀. 일단 한번 보고 오시죠.
Hey, Figures, can you come here? Okay, I'd like to try something new. Even though this is the very first time that you've ever seen these items, I'd like you to use your new Helix A I and try to reason through where you think they belong in the scene, and then work together to put them away. Does that sound good?
감사합니다. 원래는 로봇이 발전이 굉장히 더딘 분야였어요. 옛날에 막 로봇이 계단만 올라가도 사람들이 막 와 이제 로봇 대박 많이 발전했다 막 이랬는데, 지금 보니까 그때 발전 속도에 이제 몇십 배, 몇백 배 달하는 수준으로 빨리 발전하고 있는데, 이게 왜 그럴까 생각해보니까 많은 빅테크들이 돈을 투자해서 에이아이를 만들었어요. 그러고 보니까 얘가 실제로 좀 더 많은 범용성을 가지기 위해서는 하드웨어, 그 몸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여기 투자되고 있던 대자본과 인력들이 이 로보틱스에도 투자가 되기 시작하면서 이 분야의 발전이 이끌어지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이 로봇의 발전도 사실은 에이아이의 발전이 없으면 불가능해. 옛날에는 우리 아까 영상에서 보고 왔지만 그 로봇이 장봐온 거를 정리를 하려면 코딩을 다 직접 했어야 됐어. 자, 계란은 동그랗게 생겼고 계란은 계란 코너에 넣고 뭘 어쩌고저쩌고 저쩌고저쩌고 그 수많은 동작을 다 제어를 했었어야 되는데 이젠 그럴 필요 없이 에이아이라는 애가 딱 보고 비전 인식해서 계란은 보통 저런 데 넣던데? 내가 봤던 학습했던 데이터 기반으로 굳이 수많은 task를 분화하지 않고도 처리할 수 있게 되면서 로봇의 활용성이 더 올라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로봇에도 사실 다양한 종류의 로봇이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영상에서 봤던 거는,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친숙하게 다뤄야 될 거는 휴머노이드라는 형태의 로봇일 거고, 뭔가 이름에서 딱 감이 오겠지만 사람처럼 생겨서 사람처럼 작동하는 애들을 휴머노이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양한 빅테크 기업들의 엘엘엠들을 다뤘었잖아요. 똑같아. 원엑스라는 기업의 네오감마라는 로봇이 있고요. 피규어라는 회사의 헬릭스라는 로봇이 있고, 테슬라에서 만드는 옵티머스라는 로봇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로봇들의 핵심은 뭐냐? 방에 누워있어. 나 손도 꼼짝하기 싫고 그럼 동생 막 시키잖아요. 야, 저 가서 물 좀 하나 떠와봐. 라면, 라면 끓여봐. 라면 스프 먼저 넣고 그 다음에 물 넣고 면 넣어. 이렇게 하는 거를 로봇에게 다 시킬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그게 로봇이 갖고 있는 파워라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말로 설명 가능한 것들은 대부분 로봇이나 에이아이가 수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쉽게 말로 설명할 수 있는 것들을 가졌다면 그런 직업은 대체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식으로 힌트를 좀 얻어볼 수도 있겠죠. 라면, 라면 끓여봐. 라면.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어, 미래 시대에서 사라지는 직업과 살아남는 직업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 여기 앞서서 관점을 재구성하는 게 필요해요. 무슨 말이냐면 이런 사실 키워드가 진짜 많잖아. AI 시대에 뭐가 사라질까요? 어떤 직업이 뭐 대체될까요? 막 사람들이 이걸 궁금해하는데 어떤 특수한 직업이 대체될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 에이아이와 로봇의 영향력은 전 분야에 있을 거고요. 다만 이제 어떤 분야가 그 데미지를 조금 더 많이 받고 조금 더 적게 받을 수는 있겠죠. 예를 들어서 제 직업 선생님이에요. 어, 선생님 이제 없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의 일에서 어떤 부분이 축소되고 어떤 부분이 에이아이를 도입하면서 변화될 건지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는 게 좀 더 폭넓은 관점에서 이 미래 시대의 직업군을 이해하는 게 도움이 될 거라는 얘기를 미리 깔고 가겠습니다. 시대 흐름에 따라서 우리 직업이 막 사라질 거라는 두려움이 있을 수는 있는데 이런 일은 사실 역사상 늘 있어 왔어요. 그리고 우리도 이미 경험해봤어. 은행 가면 늘 은행 창구원이 있었는데요. 어느 순간 에이티엠기가 그걸 대체했고, 원래 카페나 식당 가면 늘 직원분들이 주문을 받았는데 이제는 키오스크가 다 받잖아요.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흐름은 시작되고 있고요. 다만 에이아이와 그 로봇을 우리가 좀 더 이해하면 그 변화에 적응을 좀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직업들이 대체될 거예요 라고 저는 얘기는 못 드려요. 다만 이런 직업들이 대체될 가능성이 높아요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십 년 전쯤에 이제 AI 시대 올 거라고 해서 야, 이런 직업 사라지고 이런 직업이 살아남을 겁니다 했는데 그거 다 틀렸어요 지금. 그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표현이라는 거고, 그 metric 몇 가지를 준비했으니까 같이 보자면, 첫 번째, 이 일을 배우면 일 개월 안에 습득할 수 있어. 그러니까 내 후임이 왔을 때 내가 일 개월 안에 내가 하는 모든 것들을 전수해주고 얘가 나랑 똑같이 일을 할 수 있다? 그러면 사실 이거는 대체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대면 업무가 없다. 사람을 상대하고 대화하면서 그 예민한 심리나 감정 조절을 하는 일이 없이 내가 맘먹으면 사람을 전혀 안 보고도 일을 꾸준히 할 수 있다? 그 일 동안 대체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해할 수 있겠고요. 세 번째로 결국 어쨌든 이 경제와 기술이라는 거는 효율과 돈에 따라서 움직이거든요. 어, 이것을 로봇을 도입했을 때, 이 직업 로봇으로 대체했을 때 이게 돈이 되겠구나 라는 느낌이 오면 그 직업은 빠르게 로봇으로 대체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인간은 하루에 여덟 시간 근무를 해요. 그래서 패스트푸드 이런 것도 하루 영업하려면 사람 세 명을 써야 돼. 근데 만약 이거를 로봇으로 이십사 시간 구동을 했을 때 그 효과나 경제성이 증가한다? 라고 하면 그 또한 대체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왜? 사람을 쓰는 것보다 로봇을 쓰는 게 더 효율적이고 더 돈이 적게 드니까. 그래서 이 직업이 어, 대체될 가능성이 높을까 낮을까를 고민할 때 요 세 가지 기준으로 판단해보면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여기 이제 해당되는 직업들은 생산직, 자동차 생산직이나 아니면 뭐 하드웨어 생산직 같은 경우 일 개월 안에 습득 가능하죠. 내가 공장 안에서 사람 안 보고 살 수 있죠. 그리고 나는 여덟 시간밖에 일 못하는데 기계는 스물네 시간 일할 수 있으면 효과적이죠. 햄버거나 샌드위치 만드는 사람, 호텔 청소, 모텔 청소 이런 거 하시는 분들, 빌딩이나 주차장 관리하시는 분들, 이런 것들이 다 대체가 될 수 있겠죠. 그러면은 나는 앞에 있던 그 세 가지 metric에 해당 안 되니까 내 직업은 안전하겠군, 이렇게 생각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왜냐면 그 AI로 인한 혁신의 핵심은 효율화예요. 효율화. 이 말은 즉슨 원래는 어떤 일을 하는데 열 명이 필요했어. 근데 AI의 도입으로 인해서 그 일을 한 명만 해도 충분한 수준으로 바뀔 수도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하는 일, 회사 단위에서 생각해보면 대부분 팀 단위로 움직이잖아요. 팀. 여기 이제 헤드 역할을 하는 팀장님이 있고 그 밑에 이제 수많은 후임들이 있어. 그럼 내가 이제 프로젝트 진행을 하면 어? 김대리 내일까지 자료조사 해오세요. 이주임님 내일까지 요거 좀 부탁해요 했는데, 이런 것들을 사실 AI가 옴으로써 이 사람이 필요 없어지게 될 수 있단 말이야. 굳이 이 사람 밑에 이 후임들이 없어도 이 사람 혼자 AI랑 둘이서 짝짝꿍해서 한 팀이 하던 역할을 다 수행하게 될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효율화를 향해서 나아갈 거기 때문에 어떤 직업이든 사실 안심을 할 순 없다, 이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실제로 퍼플렉시티라는 팀이 있어요. 이것도 굉장히 유명한 AI를 만드는데 검색 전문 AI야. 구글이나 네이버에 검색하는 것보다 얘한테 물어보면 최신의 정보를 아주 효율적으로 정리해서 나한테 원하는 대로 알려줘. 작년 말 기준으로 이 퍼플렉시티라는 기업의 시가총액 얼마였냐면 십이 점 사조였어요. 어마어마한 숫자죠. 여기 직원 몇 명이게요? 여기 직원 오십 명밖에 안 돼요. 얘네는 이미 그 AI 효율성 같은 걸 충분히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AI로 대체 가능한 것들은 다 대체를 했고 한 사람이 처리한 업무 영역이 굉장히 넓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래의 조직들은 이런 식으로 변화할 가능성이 크다. 아니 십이 점 사조인데 오십 명이면 인당 거의 육천억 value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되냐고. 그래서 프로그래머, 디자이너, 변호사, 세무사 어때요? 얼핏 보기에 다 전문직 같죠. 근데 이것도 안전하진 않다고. 왜냐면 프로그래밍이라는 것도 어쨌든 그 팀 단위로 작동을 하는데 그 헤드가 있으면 헤드 밑에 새끼 프로그래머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이제 막 코딩을 이제 하는 막 그 갓 하는 친구들인데 그 친구들 필요 없어질 수 있다고. 왜? 이제 AI가 코딩도 잘하니까. 디자이너도 팀 단위로 움직였는데 그 밑에 어시스트 하던 그 새끼 디자이너들이 필요 없어질 수 있다는 거지. 왜냐면 생성형 AI가 그 자리를 충분히 대체할 수도 있을 테니까. 변호사, 세무사도 똑같아요. 변호사, 세무사라는 직업이 사라지진 않겠지만 그 기존의 팀 단위로 움직이던 변호사 밑에 자료 조사하고 판례 찾아주던 사무관들 일이 줄어드는 거고요. 세무사 밑에 경비 처리하고 뭐 서류 처리하고 이런 사람들의 일이 줄어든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은 직업의 대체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그 직업의 변화 또는 축소, 교체 뭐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이 되냐고. 이때까지는 좀 AI가 어떤 직업들을 대체할 수 있을까에 대해 얘기를 해봤다면 반대로 어떤 직업들이 AI로 인해 대체될 가능성이 낮을까에 대해서 또 metric을 몇 가지를 준비를 해봤어요. 첫 번째는 인간과 대면하는 일. 예를 들어서 인간의 심리를 알아야 되고 또 감정 상태를 알아야 되고, 그래서 쉽게 말하면 그냥 뭐 마케팅이나 진짜 직접적으로 얘기하는 뭐 심리 상담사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최근에 슈퍼볼 공연에서 켄드릭 라마가 뭐 했어요? C-flip 했단 말이야. 그런데 그런 것 가지고 사람들이 막 열광을 했어. 막, 아, 드레이크 막, 아우, 미국의 그런 뭐 흑인 문화를 뭐 이렇게 뭐 했다! 뭐 했는데 이런 것들을 AI가 분석은 할 수 있겠지. 이 사회에 일어난 현상이니까. 근데 얘가 이거를 의도해서 예측을 할 수 있을까? 얘가 만약 켄드릭 라마한테 야, 네가 이번에 C-flip 하면 사람들 완전 난리 날 거야. 이런 것들까지 얘가 의도하긴 어렵다라는 거죠. 똑같이 chill guy 밈이 있었잖아. 뚠뚠뚠뚠뚠뚠 이거 유행했지만 사람들이 그걸 계속 보면서도 왜 유행했는지 본인들도 몰라. 그러니까 이런 사회 트렌드나 인간의 심리와 감정과 관련된 것들은 어쨌든 로봇이 결코 평생 대체할 수 없을 거다라고 이해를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전문성이 높은 거. 전문성이 높은 직업들은요, AI와 로봇이 도입된다 한들 디테일이 부족해서 그 사람이 무조건 필요해요. 무슨 말이냐면 legal 엘엘엠이라고 해서 법적인 거를 처리해주는 엘엘엠을 개발하는 시도가 정말 오래전부터 있어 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게 끝까지 개발된다 한들 변호사를 대체할 수 있을까? 아니에요. 이건 그냥 많이 발전될수록 변호사의 도움을 줄 뿐이지. 그래서 이런 전문성이 높은 직업들은 AI에 의해서 오히려 도움을 받고 효율성이 증대될 가능성이 클지언정 대체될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세 번째로 저같이 AI를 다루는 사람들이 모였을 때 의견이 정말 다 분분해요. 어떠한 이슈에 대해서 바라보는 관점이 다 다른데 그나마 제일 많이 동의하는 것은 우리 AI와 로봇이 도입됨으로 인해서 인간의 여가 시간이 늘어날 거다. 어쨌든 인간의 업무 효율성 그리고 가사노동의 효율성을 줄여줌으로써 우리에게 더 많은 잉여 시간을 확보를 하는 식으로 갈 거고, 그럼 그 시간에 우리가 소비할 수 있는 컨텐츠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컨텐츠와 관련된 직업들을 가진 사람들은 대체 가능성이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여겨집니다. 컨텐츠라고 말했으니까 사람들은 어 숏폼, 롱폼, 유튜브, 방송 프로그램 이런 걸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시청각 컨텐츠뿐만 아니라 실제로 우리에게 어떤 유의미한 경험을 줄 수 있는 것들이 다 컨텐츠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팔십 년 전통의 김갑래 할머니가 만드는 칼국수가 있어요. 우리가 거기 칼국수 맛있어서 먹으러 가는 것도 있겠지만 먹으면서 와!
팔십 년 전통, 이거 김감래 할머니가 만들었네? 라는 그 경험을 하러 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걸 똑같이 로봇이 그 레시피를 알아서 똑같이 요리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거기 먹으러 갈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 시청각 자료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어떠한 경험을, 유의미한 경험과 그 도파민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컨텐츠와 관련된 직업들은 좀 살아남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이야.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는 이 AI 시대에 살아남으려면 뭘 해야 하나요? 직업을 바꿀 필요는 없어요. AI 시대 살아남으려고 직업까지 바꿀 필요는 없는데, 다만 본인이 지금 하고 있는 분야에서 어떻게 하면 AI를 도입해서 더 효율적으로 나의 노동량을 줄이면서 업무 효율을 늘릴 수 있을지 그걸 고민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있어서 세 가지 방법 정도를 고민을 해봤는데, 첫 번째로 당연히 AI를 잘 활용할 줄 알아야 돼요. 에이아이의 기술력은 생각보다 정말 많이 발전해 있어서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는데 우리가 못 쓰면 꽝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나와 있는 툴들 다양하게 써보면서 내 직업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를 내가 직접 습득하고 터득해서 그 노하우를 좀 갖춰야 된단 말입니다. 그게 경쟁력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감독적 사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에이아이와 미래 시대의 직업은 축소된 팀 단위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근데 거기서 계속 살아남는 사람은 누굴 거냐? 감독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 어쨌든 에이아이를 도입하더라도 그 전체 프로젝트를 이끌고 에이아이를 활용하게끔 지시하는 사람이 필요한데, 그런 사람들은 사라지지 않을 거니까 우리도 그 헤드의 마인드, 지휘관의 마인드를 좀 탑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테일과 경력을 갖추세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에이아이는 대규모 데이터를 학습해서 이때까지 있었던 패턴과 규칙을 찾아내서 높은 확률적인 답을 도출해요. 쉽게 말해서 이, 이때까지 있었던 뭐 좋아 보이는 것들을 되게 쉽게 잘 할 수는 있어. 그렇지만 나만 할 수 있는 그런 디테일적인 포인트, 그리고 정말 수많은 경력이 필요한 것들까지 얘가 대체하는 데는 오래 걸리니까 이런 디테일과 경력을 꾸준히 쌓으셔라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이번 강의 본론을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아마 직업 대체가 이루어진 시기를 보면 사회 초년생들이나 그 사회 취약계층들이 주로 해왔던 직업들이 아무래도 진입장벽이 조금 낮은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대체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그 대체되고 나서 어떤 도메인이 위축되는 만큼 다른 분야가 또 커지면서 새로운 직업들이 생겨날 거니까 우리가 그렇게까지 큰 걱정을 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다만 내가 내 직업을 지키고 싶다, 내가 지금 하는 일이 좋다라고 한다면은 거기서 에이아이나 로봇이 도입됐을 때도 내가 내 자리 잃지 않도록 이런 것들에 대한 꾸준한 관심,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몇 가지 팁들 명심하면서 에이아이에 대한 활용 능력을 스스로 길러보는 게 충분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다음 강의는요, 학생, 뭐 디자이너, coder 등등등 이런 여러 가지 직업들이 있을 텐데 어떠한 직업들의 어떤 AI tool들을 어떻게 잘 쓸 수 있을지를 좀 정리를 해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 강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어, 이제부터 본강이라 내용이 좀 빡센가? 여러분들 아직 따라올 만 하시죠? 네, 우리 문과 피디가 열심히 힘을 쓰고 있으니까 혹시 너무 어렵다라고 하면 이제 문과 피디로 혼내십시오. 너 일 똑바로 안 하냐, 난이도 밸런스 조절 똑바로 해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안녕.
과제 있습니다. 이번 주 과제는요, 본인이 하고 있는 일, 본인이 하고 있는 직업에서 AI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세 가지 정도 그 방법을 스스로 고민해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구체적인 그 과제에 대한 답이나 해설 과정은 다음 강의에서 제가 한번 다루는 툴들로 여러분들 힌트를 더 얻으시면 좋지 않을까. 안 어렵죠? 여러분 이거 카이스트 과제에 비하면 괜찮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참고하세요. 아시겠죠? 믿습니다. 안녕.